안녕하세요. 사연을 부탁해입니다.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그때쯤 우리 가족은 오빠 여자친구가 인사 온다는 소식에 한껏 들떠 있었습니다. 평소 말도 별로 없고 소심하기로 소문난 오빠 같은 사람을 만나고 있는 사람이 그저 궁금하기만 했으니까요. 저녁 식사를 하던 도중 엄마가 오빠에게 물었어요. 성우야, 집에 인사를 시킨다고 말만 하고 입을 꾹 다물고 있으면 어떡해. 나중에 인사 오면 다 알게 될 텐데 뭐가 궁금하다고 그래. 아니지. 우리도 웬만큼은 알아야 미리 대비를 하고 있지. 대비라니. 그냥 인사 온다는 건데 대비는 무슨 대비를 해. 무심히 밥을 먹던 오빠가 가족들을 둘러보고 있었는데요. 가족 모두 두 손까지 모은 채 오빠 입만 바라보고 있었어요. 그도 그럴 것이 워낙 입이 무겁기로 소문이 난 오빠에게 무언가를 알아내는 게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니었거든요. 그랬으니 가족 모두 한마디라도 더 듣기 위해 귀를 쫑긋한 채 오빠를 바라볼 수밖에요. 가족 모두가 오빠만 바라보고 있자 미안한 마음이 들긴 들었던 모양으로 오빠가 선심 쓰듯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가 궁금한데? 그니깐 직업은 뭐야? 뭐 하는 사람이야? 같은 회사 사람이야? 아니, 직업은 공무원이야. 뭐? 공무원? 숫기 하나 없는 네가 공무원을 어떻게 만났어? 회사 동기가 소개해줬어. 회사 동기 대학 친구야. 또 궁금한 거 있어? 나이는 몇 살이야? 나이는 나보다 2살 어려. 그래? 아주 딱 좋네. 근데 공무원이라고 하면 9급이야, 7급이야? 오빠가 한마디 한마디를 할 때마다 가족들이 숨을 죽인 채 듣고 있었어요. 글쎄, 학교 선생님은 몇 급이더라? 뭐? 학교 선생님이야? 어, 국어 선생님이야. 국어 선생? 멋지다, 야. 엄마 입에서 그 말이 새어나왔는데요. 그 순간 옆에 있던 할머니 얼굴이 급격하게 어두워지고 있었습니다. 할머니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엄마가 기쁜 목소리로 할머니에게 물었어요. 어머님, 국어 선생님이래요. 어때요? 마음에 드세요? 그런 걸 왜 나한테 물어? 내 마음에 들어서 뭐 한다고. 할머니의 표정이 좋아 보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눈치 없는 엄마의 얼굴에는 웃음이 가득해 보였어요. 대학 다니는 내내 연애 한 번을 못 해본 오빠를 보며 혹시나 나이 많은 노총각으로 늙진 않을까 노심초사하는 모습이었거든요. 어느 날 엄마가 말을 하기도 했으니까요.
아니, 다른 사람들은 소개팅도 하고 여자친구들도 잘만 사귀던데 네 오빠는 어쩜 저렇게 재미없게 사냐? 대학 졸업한 지가 얼만데 주구장창 공부만 하고 앉았어. 이제는 책 읽는 것만 봐도 아주 지긋지긋하다니까. 엄마, 지긋지긋할 것도 많네. 다른 엄마들은 자식들이 공부 안 한다고 불만이 이만저만이 아닌데 오빠는 저렇게 열심히 공부하는데 좋은 거 아니야? 공부도 적당히 해야지. 회사를 입사한 지가 언젠데 주말에 꼼짝도 안 하고 공부만 하잖아. 네 사촌 오빠 준영이는 맨날 데이트한다고 난리도 아니라는데 쟤는 왜 저러는 건지 도무지 모르겠다. 라며 심란해했습니다. 그랬던 오빠가 아무런 예고도 없이 갑작스레 여자친구를 데리고 온다고 하자 엄마는 세상을 다 가진 듯 행복해했습니다. 다만 왠지 모르게 할머니의 표정은 점점 어두워져 갔어요. 그렇게 며칠 뒤 오빠가 여자친구를 데리고 왔습니다. 오빠 여친은 생각했던 것보다 밝고 공감 능력이 뛰어나 보였어요. 가족들이 말을 할 때마다 크게 반응을 하며 맞장구를 쳐주는 모습이었거든요. 국어 선생님이라 그런지는 잘 모르겠지만 질문에 또박또박 대답하는 모습이었고 말을 하기 전에 몇 번을 생각하고 말을 하는 모양으로 아주 적절한 단어들을 사용해서 말을 했다고 해야 할까요? 누가 보더라도 기품 있어 보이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 모습에 부모님이 마음에 들어한 건 말할 것도 없었고요. 특히나 엄마가 많이 흡족해하는 모습이었는데요. 시종일관 얼굴에 미소가 떠나질 않았으니까요. 하지만 그와는 대비되게 할머니는 입을 꾹 다문 채 말을 삼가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오빠 여친이 돌아가자마자 엄마가 할머니께 물었어요. 어머님, 어떤 것 같아요? 참 괜찮아 보이죠? 어쩜 말도 저렇게 예쁘게 하는 건지 역시 국어 선생님이라 다르긴 다르네요. 그렇긴 하구나. 니들 마음에 들면 됐지. 내 의견이 뭐가 중요해. 어머님, 혹시 손주 며느리감이 마음에 안 드세요? 아니야. 그냥 피곤해서 그런다. 난 이만 들어가서 쉬마. 할머니가 축 처진 모습으로 방으로 들어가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에 엄마가 제 팔을 툭툭 치며 말을 했어요. 혹시나 마음에 안 드시는 건가? 왜 저렇게 표정이 안 좋으신 건지 모르겠다. 네가 얼른 따라 들어가 봐. 결국 제가 할머니 방문을 노크하고 방 안으로 들어가서는 조용히 물었어요.
아유, 우리 할머니 표정이 왜 이렇게 안 좋을까나? 할머니, 혹시 손주 며느리감이 마음에 안 드는 거야? 아니야. 내가 마음에 안 들고 할 게 뭐가 있어. 그냥 새 사람이 온다고 하니 긴장을 한 것인지 피곤해서 그래. 에이, 아닌 것 같은데? 내가 할머니랑 같이 방을 쓴 시간이 얼만데 날 속이려고 그래. 할머니 얼굴만 봐도 그냥 딱 알겠구만. 그렇긴 해도 이 할미에 대해 네가 모든 걸 다 아는 건 아니야. 그게 무슨 말이야? 할머니한테 무슨 비밀이라도 있다는 말이야? 아니야. 그냥 그런 게 있어. 할머니가 제 눈을 피한 채 뒤를 돌아 누워버렸어요. 그 모습에 걱정이 된 제가 할머니 옆에 바짝 다가가서는 다시 물었습니다. 할머니, 혹시 어디 아프거나 그런 건 아닌 거지? 괜찮어. 피곤해서 그런 거니까 그만 나가봐. 할머니, 그러지 말고 할머니가 좋아하는 달달한 커피 마시러 카페 갈까? 평소 할머니는 저와 단둘이 카페 나들이 가는 걸 유난히도 좋아하셨거든요. 하지만 그날은 카페를 가자는 말에도 불구하고 할머니가 아무런 반응도 보이지 않았어요. 됐어. 할미는 좀 쉴 테니까 나가 있어. 알았어. 혹시 카페 가고 싶음 나한테 말해. 라며 제가 방에서 나왔는데요. 방에서 나오자마자 엄마가 제 팔을 잡아 끌고는 소파에 앉히더니 물었어요. 할머니가 뭐래? 손주 며느리감이 마음에 안 든대? 잘 모르겠어. 그냥 내가 보기엔 할머니가 말을 피하는 느낌이야. 뭐? 말을 피하다니. 그게 무슨 말이야? 그냥 얘기하고 싶어 하지 않는 것 같아. 엄마, 그나저나 할머니가 그러는데 내가 할머니에 대해 모르는 게 있다고 하는 것 같던데 그건 무슨 말이야? 혹시 내가 모르는 무슨 비밀 같은 게 있는 거야? 비밀? 글쎄, 나도 잘 모르겠는데. 이게 무슨 일인지 모르겠다. 내내 들떠있던 엄마의 얼굴이 일순간 어두워져 있었습니다. 사실 할머니는 한 5년 전쯤 할아버지께서 돌아가신 뒤부터 우리와 함께 지내고 계시거든요. 평생을 함께한 할아버지께서 갑작스레 돌아가셔서 엄청난 충격을 받으셨으니까요. 물 한 모금 넘기기 힘들다고 할 정도로 힘들어하셨기에 부모님이 부랴부랴 모시고 올라왔습니다. 할머니와 함께 살아야 한다는 사실에 처음에는 엄마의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어요. 평소 할머니와 엄마 사이가 나쁘지 않았던지라 더욱 그랬던 것 같았습니다. 혹시나 합가해서 살면서 사이가 나빠지진 않을까 걱정하는 모습이었거든요.
하지만 할머니와 학가에서 살면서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할머니나 엄마한테 항상 미안한 마음과 고마운 마음을 가지고 있었으니까요. 한동안 저는 할머니와 한 방에서 지내게 되었고 그것에 대한 불만은 없었습니다. 오히려 할머니와 함께 누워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며 마음의 위안을 받곤 했으니까요. 문제는 그 뒤에도 할머니는 내내 기분이 좋아 보이지 않았는데요. 왠지 모르게 예비 새언니만 온다고 하면 긴장하는 듯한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약간 긴장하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상관하지 않았기에 가족들은 그저 예비 새언니가 낯설어서 그런가 보다 생각하고 말았어요. 평소 할머니의 모습은 예전과 별반 다르지 않았으니까요. 그 뒤 오빠와 새언니는 생각보다 빨리 결혼을 했습니다. 상견례 이후 양가 가족 모두가 빨리 결혼하길 바랐으니까요. 두 사람의 신혼집이 본가에서 차로 10분 거리에 있어서 그랬는지는 모르겠지만 오빠와 새언니는 자주 본가에 드나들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뜻밖의 사건이 일어나고 말았습니다. 어느 주말 엄마가 우리에게 말을 꺼냈어요. 저기 성호 부부가 같이 외식하자고 온다고 하네요. 외식? 갑자기 웬 외식? 네 새언니 말이 근처에 맛집이 있다면서 같이 가자고 하더구나. 맛집? 그럼 저녁 안 해도 되고 잘 됐네. 엄마 맨날 음식 가느라 힘들었잖아. 그렇지. 난 좋긴 하지. 어머님도 괜찮으시죠? 엄마가 기쁜 목소리로 할머니에게 묻고 있었고 할머니가 어색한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이고 있었습니다. 그냥 제 느낌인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보기에 할머니는 딱히 가고 싶어 하지 않는 듯해 보였는데요. 가족들이 기뻐하는 모습에 차마 거절하지 못하는 모습이었다고 해야 할까요? 그렇게 잠시 후 새언니가 식당 위치를 문자로 보내왔고 다 같이 식당으로 갔습니다. 가서 보니 오빠 부부는 이미 와 있었는데요. 우리가 들어가는 모습을 보며 자리에서 일어나 인사를 하고는 음식 주문을 하기 위해 메뉴판을 살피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메뉴판을 보던 새언니가 할머니께 메뉴판을 보여드리며 물었어요. 할머님, 혹시 드시고 싶은 거 있으세요? 지레 짐작해 보건대 할머니께서 새언니를 피하고 있다는 것을 새언니도 얼핏 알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랬기에 새언니 입장에서는 할머니와 친해지고자 이런저런 말을 걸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이었고요. 새언니가 할머니께 메뉴판을 보여드리고 있었고 갑작스레 메뉴판을 받아든 할머니의 눈동자가 심하게 떨리기 시작했어요. 많이 당황한 듯한 모습이었다고 해야 할까요? 결국 할머니가 귀찮다는 듯이 말을 했습니다.
늙은이가 뭐 한다고 시키겠니? 니들이 알아서 시켜라. 그래도 할머님 좋아하시는 거 말씀해주세요. 새언니가 애교 가득한 말투로 말을 하고 있었어요. 단언컨대 새언니의 말투에는 아무런 문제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새언니가 할머니께 재차 메뉴판을 건네던 순간 할머니가 갑자기 버럭 화를 내셨습니다. 난 됐다니까 왜 이렇게 귀찮게 해. 애미야, 난 입맛 없어서 집에 가 있을 테니까 니들은 밥 먹고 와라. 어머님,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지금 밥 먹으면 체할 것 같아서 그래. 난 괜찮으니까 니들은 밥 먹고 와. 할머니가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고 있었기에 새언니뿐만 아니라 가족 모두가 얼어붙은 채 미처 입을 떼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우선 새언니는 눈에 눈물까지 그렁그렁한 채 어쩔 줄을 몰라 하고 있었고 다른 가족들도 다들 눈치만 보고 있는 그런 어색한 분위기였어요. 할머니는 평소 모습과 달라도 너무나 달랐는데요. 그동안 할머니가 그토록 짜증내는 모습을 본 적이 없었던지라 가족 모두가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할머니가 곧장 밖으로 나가버렸기에 제가 급히 그 뒤를 따라 나갔습니다. 아무래도 엄마 아빠까지 나와버리면 새언니 입장이 난감할 것 같았거든요. 아무 말도 없이 할머니 뒤를 따라가다가는 제가 조용히 입을 열었어요. 할머니, 어디 아픈 거야? 그런 거 아니야. 집에 가서 좀 누워 있으면 돼. 할머니가 심란한 표정으로 긴 한숨을 내쉬고 있었습니다. 아마 할머니도 당신의 행동을 후회하는 듯한 그런 모습이었다고 해야 할까요? 집에 도착한 할머니는 또다시 등을 돌리고 누워버렸습니다. 그 모습에 눈치가 보여 제가 조용히 밖으로 나왔는데요. 잠시 후 엄마에게 전화가 걸려왔어요. 너 잠깐만 밑으로 내려와봐. 전화를 받고 아파트 1층으로 내려갔더니 오빠 부부도 같이 와 있었습니다. 저를 보자마자 엄마가 제게 물었어요. 할머니랑 무슨 얘기 좀 해봤어? 아니, 할머니가 입을 꼭 다물고 계셔서 무슨 일인지 모르겠어. 평소 할머니 모습이 아니라 나도 좀 당황스럽네. 새언니 많이 놀라셨죠? 제가 걱정스레 새언니에게 묻고 있었는데요. 그 순간 새언니가 서러운 듯 폭폭 눈물을 흘리며 말했어요. 아마도 할머님은 제가 싫으신가 봐요. 아니야, 왜 그런 말을 해. 니들 할머니 그런 분 아니시다. 그치만 처음 봤을 때부터 제가 마음에 안 든다는 표정이셨는걸요. 저는 할머님이랑 친해지고 싶은데 왜 그러시는 걸까요? 혹시나 제가 무슨 큰 잘못이라도 했을까요?
말하는 내내 새언니의 눈에서 끊임없이 눈물이 흘러내리고 있었습니다. 눈물 범벅이 된 새언니의 모습을 보는데 안타까울 뿐이었어요. 누가 보더라도 새언니는 참 좋은 사람이었으니까요. 새언니가 서럽게 눈물을 흘리고 있었기에 엄마가 우선 오빠 부부를 돌려보냈습니다. 그러더니 잠시 후 저만 따로 주방으로 부르더니 엄마가 심각한 표정으로 제게 물었어요. 저기, 이건 나도 그냥 노파심에서 하는 말인데 혹시나 네 새언니가 우리 없을 때 니들 할머니한테 무슨 이상한 짓을 한 건 아니겠지? 이상한 짓이라니 그게 무슨 소리야? 아니, 그 드라마에서 보면 왜 그런 이상한 사람들 많잖아. 그니까 무슨 이상한 사람을 말하는 거냐고 알아듣게 말을 해. 왜 사이코패스처럼 다른 사람들 앞에서 착한 척하면서 몰래 한 사람만 괴롭히고 그런 이상한 사람들 말이야. 뭐? 말도 안 돼. 생각해봐. 새언니랑 할머니랑 둘만 있었던 적도 없잖아. 엄마, 그건 진짜 아닌 것 같아. 엄마가 진도를 너무 많이 나갔어. 그렇지. 그런 건 아니겠지. 그치만 니들 할머니가 아무런 이유도 없이 저러실 분이 아니잖니. 합가하고 난 뒤 단 한 번도 인상 쓴 적이 없을 정도였잖아. 근데 네 새언니가 들어오고 난 뒤부터 변하셨어. 하긴 그건 또 그렇네. 대체 무슨 일인지 모르겠네. 라며 엄마와 제가 상상의 나래를 펼치고 있었는데요. 도무지 무슨 연유인지 할머니의 마음을 도통 알 수가 없었거든요. 그러던 어느 날 정말 뜻밖의 사건으로 인해 진실이 밝혀졌습니다. 한동안 본가에 발길을 끊었던 오빠가 찾아왔거든요. 집에 들어서던 오빠가 불만 가득한 목소리로 할머니께 말을 했습니다. 할머니, 우리 집사람 지금 증손주 가졌는데 자꾸 스트레스 줄 거야? 오빠의 말에 순간 할머니의 얼굴이 변한 게 느껴졌어요. 뭐? 증손주를 가졌어? 하긴 할머니가 집사람 싫어해서 기뻐하지도 않겠네. 싫어하긴 누가 싫어한다고 그래? 할머니가 우리 집사람 싫어하는 거 가족들 모두가 다 알고 있는데 할머니야말로 무슨 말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제발 속 시원하게 말 좀 해봐. 대체 우리 집사람이 왜 마음에 안 드는 거야? 아니래도 내가 싫어하긴 왜 싫어해? 그럼 그때 외식할 때도 우리 집사람한테 왜 그렇게 화를 낸 거야? 오빠가 기다렸다는 듯이 그날 일을 끄집어내고 있었어요. 오빠의 말에 할머니가 다시 입을 꾹 다물어 버렸고요. 그 모습에 오빠가 다시 할머니를 다그쳤습니다. 거봐, 내 말이 맞잖아. 할머니는 우리 집사람이 마음에 안 드는 거잖아. 성호야, 그만해라. 할머니도 무슨 이유가 있으시겠지.
엄마가 오빠를 말리고 있었지만 멈추지 않고 오빠가 다시 물었어요. 그니까 말을 좀 해봐. 그래야 우리 집사람이 더 노력을 하던지 할 거 아니야. 좀처럼 목소리를 높이는 법이 없던 오빠의 목소리가 한껏 높아져 있었고 그 순간 할머니의 입에서 진실이 새어나왔습니다. 사실은 손주 며느리 때문이 아니야. 나 때문이지. 그게 무슨 말이야? 할머니 때문이라니. 가족 모두가 잔뜩 긴장을 한 채 할머니 입만 뚫어져라 바라보고 있었는데요. 할머니가 충격적인 말을 꺼내기 시작했어요. 사실은 내가 창피해서 저 세상 갈 때까지 절대 말 안 하려고 했는데 애비는 이미 알고 있지만. 뭐야, 당신 알고 있었던 거야? 엄마가 시선을 아빠에게로 옮긴 채 묻고 있었어요. 아니야, 나도 무슨 말인지 잘 몰라. 가족들의 눈빛이 심상치 않음을 느낀 아빠가 뒷걸음질을 치고 있었는데요. 할머니가 다시 말을 꺼냈습니다. 저기 사실은 내가 글을 읽을 줄 모른다. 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글을 읽을 줄 모르신다니요. 말 그대로야. 내가 글을 읽을 줄 몰라. 그게 한스러울 정도로 그렇게나 창피했고 말이다. 근데 하필이면 손주 며느리가 국어 선생이라고 하길래 혹시나 내가 한글 모르는 게 들통날까 싶어 계속 멀리한 건데 눈치 없이 계속 메뉴판을 읽어보라고 하질 않나? 막 그러잖니. 말을 마친 할머니의 눈에 이슬이 맺혀 있었는데요. 아무래도 그동안 한글을 모른다는 걸 가족들에게 들키기라도 할까 싶어 노심초사한 것 같아 보였어요. 할머니가 한글을 모른다는 것을 아빠는 알고 있었다는데요. 할머니가 절대 말하지 말라고 했기에 가족들에게 비밀을 유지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엄마조차도 할머니가 한글을 모른다는 사실을 몰랐다고 했으니까요. 간혹 엄마가 메뉴판이나 글이 있는 뭔가를 보여드리기라도 하면 눈이 잘 안 보인다고 할머니가 피하던 게 떠올랐습니다. 할머니의 말을 듣고 있던 가족들 모두 기가 막힌 나머지 넋이 반쯤 나가 있었는데요. 그런 가족들을 보며 할머니가 다시 입을 열었어요. 니들이야 글을 아니까 내 기분 잘 모를 거다. 살면서 글을 못 읽어서 내가 얼마나 무시받고 살았는지 모른다.
당신 알고 있었으면서 귀뜸이라도 해주지 그랬어. 너무나 갑작스럽기에 엄마가 아빠를 나무라고 있었어요. 그게 어머니가 절대 말하지 말라고 해서 어머니 의견을 존중해드린 것뿐이야. 아빠가 미안한 듯 조용히 말을 했는데요. 그 순간 오빠가 안도의 한숨을 내쉬더니 조용히 말을 했어요. 뭐야, 그럼 우리 집사람이 마음에 안 들어서 그랬던 게 아니었다는 거네? 마음에 안 들긴 왜 마음에 안 들어. 딱 보던 순간 마음에 들었는데. 근데 하필 국어 선생이라고 하길래 내가 얼마나 노심초사했는지 몰라. 할머니, 노심초사할 게 뭐가 있어. 국어 선생이라고 하던 순간 왠지 내가 글을 모르는 걸 눈치챌 것 같은 기분이 들었어. 그래서 계속 피했던 건데 손주 며느리가 계속 메뉴판을 들이밀지 뭐냐. 저번에는 내 휴대폰에 자기 전화번호까지 저장해놓고는 나보고 이름으로 조회해보라고 하질 않나. 알게 모르게 나도 그동안 스트레스 많이 받았어. 근데 내가 한글 모른다는 거 손주 며느리한테 말 안 하면 안 되겠냐? 손주 며느리가 알게 되면 창피해서 얼굴을 어떻게 보겠어. 할머니의 말에 황당한 듯 오빠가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다가는 돌아갔습니다. 그 뒤 며칠이나 지났을까요? 주말 아침부터 새언니가 본가에 와서는 할머니 방으로 곧장 들어갔습니다. 할머님, 제가 싫어서 그러셨던 게 아니었다면서요? 네가 싫긴 왜 싫어? 얼굴도 예쁘고 싹싹하고 뭐 하나 나무랄 데가 없구만. 정말요? 그럼 진작에 말씀을 하시지 그러셨어요. 저는 할머님이 저를 싫어하시는 줄 알았잖아요. 새언니가 그저 해맑은 목소리로 할머니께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더니만 메고 온 가방에서 뭔가를 꺼내기 시작했습니다. 그 모습에 할머니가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물었고요. 아니, 이게 다 뭐니? 이제부터 제가 주말마다 할머님 한글 가르쳐 드리려고요. 뭐? 나한테 한글을 가르쳐 준다고? 그럼요. 이래봬도 할머님 손주 며느리가 국어 선생이잖아요. 제가 책임지고 할머님 한글 가르쳐 드릴게요. 아서라, 지금 내 나이가 몇 살인데 이제 와서 한글 공부를 해. 뒤돌아서면 다 까먹어서 아무 소용도 없어. 할머니가 손사래를 치며 기겁을 했는데요. 할머님, 제가 아는 분은 80도 훨씬 넘으셔서 한글을 배우셨는데요. 지금도 매일같이 일기 쓰시는 분도 계신걸요? 요즘은 가족들한테 손편지 써주는 낙으로 살고 계신다고 하더라고요. 뭐? 80도 훨씬 넘어서 한글을 배웠어? 그게 가능하긴 한 거야?
그럼요. 한글이 얼마나 과학적인 글자인데요. 한글은 다른 나라 글자보다 배우기가 훨씬 더 쉬운 문자예요. 할머님 연세 정도면 아직 한참이신데 무슨 그런 걱정을 하세요. 역시나 국어 선생님이라 그런지 새언니의 말빨은 어마어마했고 결국 할머니는 새언니에게 한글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힘들어하셨지만 시간이 가면 갈수록 일취월장이셨는데요. 주말이면 할머니 방에서 박수 소리가 끊이질 않았거든요. 할머님, 진짜 대단하신데요? 너무너무 잘하셨어요. 그리고 숙제를 아주 잘해오셨네요. 제가 참 잘했어요 도장 찍어드릴게요. 할머니가 일주일 동안 한 숙제에 새언니가 참 잘했어요라는 도장을 찍어드리기도 했는데요. 그런 날이면 할머니가 제게 노트를 보여주시며 자랑스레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것 좀 봐봐라. 참 잘했어요라고 딱 찍혀있지? 참 잘했다고 엄청 칭찬받았어. 어쩜 한글은 보면 볼수록 이렇게 예쁠 수가 있는지 참 아름다운 글자야. 라고 감탄을 하시곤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은 할머니께서 제 손에 뭔가를 쥐어주기도 하셨는데요. 우리 손녀 사랑한다. 할미가 라는 글자가 적혀 있기도 했습니다. 편지를 읽다가는 제 눈시울이 붉어지고 말았는데요. 너 우는 거야? 내 편지가 그렇게 감동적이었어? 응, 내가 받은 편지 중에서 제일 감동적인 편지야. 그래? 한글을 배우니까 세상이 달라지는구나. 이래서 예전부터 사람들이 연애 편지를 썼던 거구나. 나도 소시적에 한글을 배웠으면 아주 기가 막히게 연애 편지를 썼을 텐데 지금은 연애 편지 써줄 영감이 없네. 요즘은 외식을 하는 날이면 아주 당당하게 메뉴판을 보며 고르기도 하시는데요. 그 덕분에 우리 새언니는 할머니의 무한 사랑을 받고 있답니다. 할머니와 새언니의 모습을 가만히 지켜보며 이래서 집안에 사람이 잘 들어와야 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달았답니다. 어느 날은 집에 들어갔더니 할머니가 진지한 표정으로 제게 말을 했어요. 내가 한글은 다 배웠고 이제는 English 공부를 좀 해보려고 하니까 네 남편감으로 영어 선생님 좀 데리고 와봐라. 이번 참에 영어도 확실하게 배워볼라니까. 라는 말씀까지 하셨답니다. 그 모습에 가족 모두가 박장대소를 했고요. 할머니의 응원에 힘입어 눈 크게 뜨고 남편감으로 영어 선생님을 찾아봐야겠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